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. 인천시 미추홀구와 인천지체장애인협회 미추홀구 지회가 생활고에 어려움을 겪는 가정을 돕기 위한 이웃사랑 실천 쌀 나눔 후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김정식 구청장을 비롯해 이안호 구의회 의장, 허종식 국회의원, 김수철 수와진의 사랑더하기 상임이사 등 관계자들과 지체장애인협회 회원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후원 행사에 접수된 백미쌀 500여 포대를 비롯한 1,500여만 원 상당의 물품들은 거동이 불편한 관내 중증 장애인들과 생활고에 어려움을 겪는 가정에 우선적으로 전달됐습니다. 김정식 구청장은 쌀 나눔 행사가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위기가구 긴급 생계지원 사업과 긴밀히 연계되기를 바란다며 가구별 특성을 분석하는 등 실질적 복지 요구를 반영해 더욱 폭넓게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KBPS 이규석입니다.